안녕하세요, 김왔다입니다. 오늘 유월 이십구일입니다. 어, 오늘 아침에는 영상을 엄청 빨리 켰는데요.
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입니다. 여섯 시. 제가 집에서 다섯 시 이십 분쯤에, 아, 삼십 분, 다섯 시 이십 분, 삼십 분? 예, 그쯤에 나왔습니다. 아, 어제 그 제가 야상을 실었는데, 그 화성에서 싣고 온 건데, 어, 원래는 아침 여덟 시 착이었어요. 근데 집에 제가 도착할 때쯤에 그 화주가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게 지금 종로, 거기 종로 가는 건데, 광화문, 예, 세종문화회관 그냥 그쪽에 가는 겁니다. 이게 물건이 저 어제 얘기했던 저 알루미늄 그 플레이트 얇은 티, 어, 가는 거고요. 어, 전화가 와가지고 아침에 여섯 시 뭐 사십 분까지 좀 갖다 달라길래, 아, 무슨 내가 여섯 시 사십 분 같으면은 이거 콜을 잡지 않았다.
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막 여섯 시 사십 분에 갖다 달라면 내가 용인 사는데 이걸 언제 일어나서 언제 갖다 주냐 막 이렇게 했죠. 그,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시간에 여섯 시 사십 분쯤에 안 오면은 차가 못 들어간다, 뭐 자갈 같은 걸 깐다고 하더라고요. 그, 그거, 그거는 뭐 그쪽 사정이고, 나는 뭐 여덟 시에 이, 어? 차, 어, 내리는 걸 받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해, 해야 된다 하는데, 또 사정도 있고 그 양반들 뭐 차가 못 들어간다니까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. 아, 굉장히 피곤하네요. 이거 아침에 이 시간 또 신경 쓴다고 또, 아, 잠을 또 설쳐가지고 너무 피곤합니다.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네 시 반 정도에, 네, 눈 뜨니까 네 시 반이더라고요. 그 조금 더 있다가 뭐 나오긴 했는데 뭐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에 가면, 어, 내가 한 두 시간 정도는 대기를 타야 된다. 왜냐면은 뭐 그 시간에 뭐 콜이 있는 것도 아니고, 뭐 서울 한복판에서 어디에 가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, 이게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길래, 그러면은 대기비를 좀 주시라.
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차피 가야 되는 거예요, 이거는. 뭐 안 갈 수는 없고 대기비를 달라고 했어요. 그래갖고 뭐 돈 많이는 부르진 않고 그냥 이만 원만 불렀어요. 이만 원만. 이만 원만 더 주시라 이랬더니 그냥 알겠다고 하길래 그냥 이렇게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런 거를 잘 아시, 아셔야 돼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. 저는 제가 예전에 처음 이거 시작할 때 대기비라는 이런 룰 자체를 몰랐기 때문에 그냥 막 마냥 기다리고 뭐 착지에 가서도 그냥 막 해줄 때까지 기다리고 그냥 그랬었는데, 지금의 굉장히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그 강남에서 안성 가는 거 있었어요. 의약품, 약품 뭐, 어, 신사동에서 뭐 아실 거예요. 뭐 그 아시는 분은 그 뭐 이 층에서 싣고 일 층에서 또 싣고 이래갖고 뭐 한 차 이빠이 실어가지고 그 갖다 주면은 그쪽에서도 또 뭐 내리고 이렇게 하는 건데, 제가 그때는 진짜 너무 몰라가지고 그때 당시에 제가 다섯 시에 물건을 실었는데 오후에 본인도 뭐 짜다시를 좋지도 않습니다. 안산까지 가는 건데 다섯 시에 물건을 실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. 실는 것도 직원이, 직원 한 명인가 두 명이 계속 싣고 박스가 작은 박스라 가지고 계속 실어요. 그냥 뭐 찰 때까지. 그래갖고 그 기다리다가 일단 다 싣고 내려오는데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저녁이었는데 또 내려갔습니다. 그때 도착하니까 일곱 시 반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, 제 기억에. 근데 중요한 건 내려갔더니 차들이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요. 큰 차들도 많고 막 일 톤 차들도 많고. 그래 가가지고 어떻게 했냐 물어보니까 자기가 연락 줄 때까지 차에서 대기를 하고 있으라길래 아 그냥 그런갑다 이렇게 차에 있었는데 제가 그때 물건 내린 시간이 열 시였습니다. 열 시, 열 시가 넘었어요. 그래갖고 그때는 아 그냥 앞으로 이런 거 아 받으면 안 되겠다 그냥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대기 전화를 했었으면 아마 대기비를 받았을 거예요. 근데 제가 그걸 그런 걸 몰랐었기 때문에 뭐 지금 생각하면 너무 열받죠. 그냥 그렇게 <laughs> 했던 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꼭 아셔 다 챙기셔야 돼요. 그런 거는 이렇게 협의를 보든지 내가 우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정말 시간이 돈이지 않습니까?
이 킬로미터 앞 한남이 구간차도 진입입니다.
그리고 이렇게 꼭두새벽처럼 나와가지고 어제 내가 이 짐을 잘못 잡은 짐이긴 한데 아 뭐 결과적으로는 뭐 공차로 오니 그냥 뭐 물건 싣고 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뭐 이렇게 또 이만 원 추가되고 하면 십만 원 가지고 가는 거니까 그렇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뭐 이렇게 어, 첫 콜 이렇게 수행하다가 어제 야상 치른 거 수행하다가 그래도 이런 얘기들을 조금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. 항상 대기비는 항상 저는 뭐 시간당 이만 원을 달라고는 하는데 뭐 어떤 때는 삼만 원 달라고 합니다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 때, 장소와 때와 장소에 따라서 꼭 챙겨봐서 예전에 제가 그 천안에서 그 한 시간 삼십 분을 대기를 탔는데 그 또 한번 싸운 적도 있었어요. 그 주선사가 만 원만 준다길래 내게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아침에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 이런 황금 시간에 한 시간 반을 대기를 탔는데 그 양반 하는 소리가 더 웃겼어요.
일 킬로미터 앞 한남이 구간차도 진입입니다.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이제 어 우리 우리 그 거래처에 하지 마라 <laughs> 하길래 내가 거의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 주선사에다 그 이사시에다가 고발을 하려다가 참았습니다. 지가 무슨 권리로 해라 마라 하겠습니까? 우리는 어차피 그 돈을 주고 이 어플을 사용을 하는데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예, 아무튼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긴 거는 여러분들 대기비는 꼭 받으시고 어딜 가나 권리를 행사하시고 어 절대 막 이렇게 굴려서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
오백 미터 앞 한남이 구간차도 진입입니다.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. 삼백 미터 앞 한남이 구간차도 진입입니다.
예, 아무튼 오늘 하루도 지금 뭐 해도 해가 없어요.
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.
지금 뭐 비가 오다 말다 이러는데 오늘도 고생 많이 하십시오. 영상 마치겠습니다.
잠시 후.